일본인들은 수출 규제를 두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흘러간 과거에 집착하여 현재를 망쳐선 안 된다. 우리는 모든 것을 숨기지 않고 사과했지만 늘 꼬투리 잡는 쪽은 한국이었다. 라며 말 그대로 정신승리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 일본인들이 한국에서 공개된 이상한 머그컵 사진 한 장에 마치 심장이 멎을 것처럼 기겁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참교육의 시간이 다가올 것을 직감한 것이죠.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은 패전 직후 조선인 강제 징용자들이 폭동을 일으킬 것을 우려하여 한국에 송환하라는 극비 지시를 내리게 됩니다. 심지어 이번 송환선에 오르지 못하면 영영 돌아가지 못한다거나 식량 배급을 중단하겠다는 전단까지 뿌려가며 강제로 승선시켰다고 하는데요. 당시 우키시마호가 출항했던 오미나토항 관리자의 증언에 따르면 최대한 많은 조선인을 탑승시키라는 명령이 있었다고 합니다. 결국 그렇게 제일 호 조선인 송환선 우키시마호에 탑승한 조선인은 정원의 두 배가량인 약 팔천 명이었으며 이는 단지 추정치일 뿐 훨씬 더 많은 수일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원래 우키시마호는 동해를 건너 부산항으로 입항한 것이 예정된 항로였는데요. 그러나 팔월 이십사일 돌연 방향을 바꿔 일본 중부 마이즈루항 근처에서 정박을 합니다. 그리고 일본인 선원 이백오십오 명 중 이백삼십 명이 탈출한 뒤 갑작스러운 의문의 폭발과 함께 처참하게 침몰을 하고 마는데요. 바다는 온통 유출된 검은 기름과 조선인들의 몸부림에 생지옥과 다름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남아있는 자료에 의하면 사망자는 오천 명 정도라 기록됐지만 생존자들은 최대 팔천 명 이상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실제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희생됐을지는 알 수 없으며 일본 측이 승선 명단을 파기하고 은폐하는 탓에 정확한 추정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누가 봐도 의도가 뻔히 보인 우키시마호 사건. 하지만 일본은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군 기뢰에 의한 폭발. 하지만 그렇다기엔 의문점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먼저 폭발 직전 승조원들이 조선인들을 배 밑으로 내려가라고 지시했지만 이 같은 지시를 내린 승조원들은 정작 다른 배를 타고 빠져나갔다는 증언이 있습니다. 배가 폭발할 위험에 처했던 것을 당시 승조원들이 알았다면 사고 후 구조되기 쉬운 갑판으로 유도하고 모든 인원이 탈출할 때까지 남아 구조의 의무를 다한 것이 정상적인 반응이었을 텐데 말이죠. 두 번째, 생존자들은 하나같이 폭발음이 삼, 사 회 들렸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정말 기뢰에 의한 폭발이었다면 폭발음이 삼, 사 회 들린다는 것 자체가 이상하고 폭발할 때 나타나는 수십 미터의 물기둥도 없었을 뿐더러 선체를 감싸고 있던 철판이 모두 바깥쪽을 향해 구부러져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선체 안에서 폭발을 한 것처럼 말이죠. 결정적으로 당시 작성된 일본 방위청 기록물이 발견됐습니다. 당시 모든 배들에 대한 출항 금지령이 내려졌다는 사실과 함께 배에 폭발물이 실려 있다면 안전한 곳에 격납할 것, 항해 중인 배는 해상 안전한 곳에 폭발물을 투기할 것 등을 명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요. 이는 곧 우키시마호에 대량의 폭발물이 실려 있었다는 명백한 증거이기도 하죠. 하지만 수많은 증거에도 일본 정부는 재일교포들의 진상조사 요구를 철저히 묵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선체는 천구백오십사 년 민간기업에게 인양되면서 모든 부품을 해체한 후 고철로 팔아버렸고 관련 서류와 명단마저 전부 파기해버렸는데요. 천구백구십이 년 결국 생존자와 유족들은 일본 측의 피해 보상과 사과를 요구하는 소송을 제기합니다. 교토지방재판소에서는 일본 정부의 안전배려 의무 위반을 이유로 생존자 십오 명에게 일 인당 약 삼천삼백사십만 원의 위로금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렸지만 일본 정부의 공식 사과 요청은 기각됐습니다. 그마저 이천삼 년 오사카 고등재판소에서 번복되어 원고 패소 판결이 내려진 상태인데요. 기각 사유는 황당하게도 한일 청구권 협정 때문이었습니다. 일본 정부의 책임이 있다 하더라도 이미 보상이 완료됐다는 것이지만 이는 명백히 모순입니다. 국제인권법에 따르면 개인의 배상 청구권은 국가 간 협정이나 조약을 통해 소멸되지 않는다는 것이 상식이기 때문이죠. 늘 그렇듯 일본이 잔혹한 버티기에 나서는 동안 생존자들 대부분이 세상을 떠나며 이 사건도 점차 사람들 머릿속에서 잊혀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한국의 한 기업이 우키시마호 사건은 단순히 기억만 할 것이 아니라 해결을 위한 생각이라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 라는 폭탄 발언을 하며 해당 사건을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게 하는데 성공합니다. 최근 강제징용 피해에 대한 사실을 일본 사이트에 알리며 화제가 됐던 라카이 코리아. 이 기업은 수많은 일본의 악행에 대해 세계에 알리는 애국 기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라카이 코리아는 이번에도 우키시마호 폭침 사건의 희생자들을 위해 아직 차가운 바닷속에 가라앉아 있는 그들을 기억하고 위로하는 따뜻한 손길이 되겠다 라고 자처한 것입니다. 한국인 대부분이 강제징용 사실에 대해서만 알고 있을 뿐 그들이 겪었던 구체적인 사건, 즉 우키시마호와 같은 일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들의 원통함을 알리는 것이 라카이 코리아의 일 차적 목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라카이 코리아는 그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광복의 기쁨조차 누리지 못한 우키시마호 희생자들을 기억하겠다는 취지로 상품 기획을 시작한 것이죠. 그토록 돌아오고 싶어 했지만 결국 오지 못한 한반도, 그리고 그들이 잠든 차디찬 바다의 파도를 형상화한 머그컵에는 검정색 디자인을 차용하여 우키시마호 침폭 직후 기름으로 물든 검은 바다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따뜻한 물을 넣었을 때 한반도, 무궁화, 태극 문양이 나타나도록 설계하여 희생자들의 고통과 원통함이 수면 위로 떠오르는 모습을 묘사했습니다. 생각을 뜻하는 순 우리말인 해유미라는 단어를 사용한 팔찌에는 항상 기억할게요 라는 꽃말을 가진 밀짚꽃의 모습과 번데기가 나비로 탈바꿈 되는 것을 통해 일시적 삶에서 끝나지 않고 부활하는 영혼을 형상화하여 희생자들에 대한 강렬한 메시지를 담아냈습니다. 라카이 코리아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해당 프로젝트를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까지 총 네 개 언어로 번역해 세상에 알렸습니다. 이처럼 일본의 역사 왜곡을 꾸준히 알렸던 라카이 코리아를 일본 네티즌들이 가만 놔둘 리 없습니다. 지난 팔월 욱일기 폐기 프로젝트를 발표했던 라카이 코리아는 며칠 동안이나 일본인들에게 수천 개의 악플을 받으며 모욕을 당해야 했고, 라카이 코리아 본사로 찢어진 태극기와 훼손된 운동화를 받는 일도 허다했습니다. 이에 라카이 코리아는 다시 한번 강철 멘탈을 보여줬습니다. 이번엔 아예 일본인을 타겟으로 한 극한의 프로젝트를 기획한 것이죠. 해외 사이트에 광복의 상징인 자 팔일오 엔으로 등록된 상품을 구매하면 직접 제작한 일제강점기 강제징용에 대한 한국의 피해 사실과 각종 증거자료가 담겨있는 카탈로그를 발송해준다는 것이며, 이는 일본인들의 편협하고 왜곡된 생각을 바꿔주겠다는 취지에서였습니다. 일본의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본인들이 여태 알지 못했던 생생한 역사의 충격을 받은 듯 기겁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강도 같은 회사, 그 나라다운 기업이다, 가짜 사기 민족 조선인, 조선인은 송두리째 도둑 체질 등의 비난 댓글과 함께 심지어 블랙기업 리스트에 올려버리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이와 달리 세계인들의 눈은 정확했습니다. 며칠 전 해외 언론사에서는 라카이 코리아의 우키시마호 침폭 사건 프로젝트를 주목하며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돌아오지 못한 귀국선 우키시마호, 잊혀진 역사를 알리는 놀라운 한국 기업. 일본이 패전 직후 한국의 테러를 감행했다는 사실이 패션 기업에 의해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다. 라카이 코리아는 욱일기, 일본의 생체 실험, 강제징용 만행 등 자국의 아픈 역사를 알리며 많은 한국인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 기업이다 라는 시작과 함께 사건에 대한 정황을 세세하게 담았습니다. 또한 일본은 전세계 패션 시장에서 막대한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지만 이 기업은 이 거대한 시장을 배제한 채 지금도 일제강점기 역사를 알리며 싸우고 있다. 라카이 코리아의 두려움 없는 도전은 대한민국 특유의 정직과 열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생각한다 라며 관련 행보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라카이 코리아는 맹렬한 일본 반응을 예상 못한 게 아니었다. 오히려 진실된 역사의 불편함을 느낀 건 그들이 당연히 감당해야 할 몫이다. 앞으로도 굽히지 않고 왜곡된 진실을 알리는 데 앞장서겠다는 당찬 포부를 밝히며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일본의 사과를 받아내는 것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남은 숙제가 아닐까라는 명언과 함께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에 전 세계가 중국이 모두 배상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이런 가운데 사십 개국 일만여 명을 대신해 미법원 법무그룹이 플로리다주 법원에 중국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고 영국 데일리메일이 십구일 보도했다. 소송의 배경엔 중국이 당초 코로나 십구를 은폐했고 이에 각국이 경제적 손실 등을 이유로 모두 육조 달러의 배상을 요구하고 나선 것이다. 앞서 미국 내 보수단체인 프리덤 워치는 중국이 생화학 무기 제조 과정에서 코로나 십구를 유출했다며 지난달 텍사스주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다. 영국 외교연구소 헨리 잭슨 소사이어티는 이달 초 보고서를 통해 중국이 지금까지 코로나로 지세븐에 끼친 손해만 삼조 이천억 파운드라고 했다. 각국이 지난 삼월까지 투입한 코로나 대응 예산을 산정한 것으로 미국 구천삼백삼십삼억 파운드, 영국 삼천오백십억 파운드, 캐나다 사백칠십구억 파운드 등을 더한 것이다. 인도 변호사협회는 중국이 코로나 확산 책임을 져야 한다며 유엔 인권이사회에 청원서를 삼 일 보냈다. 사정이 이렇자 중국 정부는 크게 반발하고 나섰다. 겅솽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이십 일 정례 브리핑을 통해 이천팔 년 미국에서 시작된 글로벌 금융위기를 미국이 책임져야 한다는 요구가 있었나라며 근거 없는 공격을 중단하라고 말했다. 이처럼 각국에서 중국을 상대로 한 소송은 사실상 상징적 조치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이는 중국 우한 내에서 발생한 코로나 십구의 확산과 이에 따른 중국 정부와의 연관성을 입증하기엔 모든 것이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다. 미뉴욕타임스는 십구 일 공화당은 중국 책임론을 강하게 제기하는 것에 여론의 화살을 피할 방법이 없다고 판단했고 트럼프 대선 캠프도 이러한 전략을 승인했다고 분석했다. 세계 곳곳의 주요 소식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중 코로나 안정세지만 세계 비판은 거세. 중국에서 십일 일 연속 코로나 십구 사망자가 나오지 않는 등 상황이 점점 안정을 찾고 있지만 중국을 향한 세계의 비난은 날로 거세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코로나 십구 발원지라는 사실마저 부인하면서 책임 회피에 급급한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이에 스웨덴 예테보리는 중국 상하이와 맺었던 삼십사 년 자매결연 관계를 중단했으며 호주 뉴사우스웨일즈 와가와가시도 중국 윈난성 쿤밍과의 관계를 삼십이 년 만에 단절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지난 이십일 일 중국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요구하고 있으며 오는 유월까지는 법적 조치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남유럽 관광업 휘청 경제 붕괴? 대량 실업. 세계적인 관광지로 꼽히는 남유럽 국가들이 코로나 십구로 휘청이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은 코로나 십구 여파로 관광산업의 비중이 큰 스페인, 이탈리아 등 남유럽 지역이 가장 큰 타격을 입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각국의 봉쇄령이 올해 여름 안으로 해제될 예정이지만 해외여행에 영향을 미치는 규정을 비롯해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지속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유럽 관광위원회 제니퍼 이더는 긍정적인 시나리오에서도 유럽 관광 분야의 일자리가 최소 삼분의 일가량이 단계적으로 사라질 것이라고 추산했습니다. 홍콩 대입 시험 시작 책상 간격 일 점 팔 미터. 홍콩에서 코로나 십구가 확산되는 가운데 총 오만 이천여 명의 수험생이 응시하는 대학 입학시험이 시작됐습니다.
홍콩 정부가 대입 일정이 너무 늦어질 것을 우려해 이십사일부터 내달 이십오일까지 실시하기로 한 겁니다. 모든 수험생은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 건강증명서를 제출하고 체온 검사를 받았으며 마스크를 쓴 채 시험을 치렀습니다. 대학 입학시험 관계자는 코로나 확산을 막고자 시험장 내 책상은 일 점 팔 미터 간격으로 배치했다며 기침 등의 증상을 보이는 수험생들을 위해선 일 인용 시험장도 마련해뒀다고 설명했습니다. 일워크스루 검사 도입 실적은 저조. 일본에서 코로나 십구 확산을 억제하기 위해 드라이브스루에 이어 워크스루 방식의 유전자 증폭 검사를 도입했습니다. 병원이 검사에 필요한 수고를 줄이고 중증 환자 치료에 집중하도록 하기 위한 겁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일본 가나가와현 요코스카시를 시작으로 조만간 다른 지자체에도 워크스루 방식을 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검사 실적은 여전히 저조해 효과적인 방역으로 이어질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요코스카시 관계자는 검사 수 확대를 위해서는 검사 전 대응이나 검체 분석, 검체 채취 이후 단계까지의 대응 능력을 확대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나사 코로나 맞춤 인공호흡기 개발. 미국 항공우주국 공학기술자들이 코로나 십구 치료를 위한 맞춤형 인공호흡기를 개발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나사 제트 추진연구소 기술자들은 인공호흡기 원형 바이털을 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털은 코로나 십구에 대처하는 의료 현장에 기존 기기보다 더 높은 압력과 많은 산소를 공급하도록 설계된 겁니다. 개발자들은 의료기기 공급이 차질을 받는 만큼 바이털이 쉽고 빠르게 제작된다는 점이 돋보인다며 빠른 시일 내 의료 현장에 공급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코로나 십구 사태로 인해 국내 체외진단기기 기술의 우수성에 세계가 놀라며 주문이 쇄도하고 있지만 이러한 분위기가 일시적으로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한다는 게 업계의 입장이다. 특히 아직도 국내 체외진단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해외 다국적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정책과 국내 업체의 안정적 해외 시장 진출 전략이 필요하다는 지적이다. 한국체외진단 의료기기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진단키트 총 수출액은 이억 천육백육십삼만 달러로 전년보다 사십오 퍼센트 감소했다. 하지만 코로나 십구가 발생한 후 올해 일월 십팔 점 영 퍼센트, 이월 오십 점 칠 퍼센트, 삼월 백십칠 점 일 퍼센트 증가하는 등 매달 증가폭이 두 배 이상 확대되고 있다. 이번 코로나 사태를 맞아 국내 업체들의 성과가 수차례 언론에 보도되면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해외로부터 주문이 쇄도하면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외교부 당국자는 이십팔 일 기자들과 만나 폼페이오 장관이 지난 이십오 일 강 장관에 보낸 서한을 통해 한국이 미국인을 위해 코로나 십구 진단키트 칠십오만 개 구입을 주선해준 것에 대해 미국을 대신해 감사의 뜻을 전했다고 밝혔다. 이 당국자는 폼페이오 장관은 한국이 코로나 십구 확산, 전파 방지를 위한 포괄적 대응 방안을 신속히 수립함으로써 전 세계에 귀감이 되고 있고 코로나 십구에 개방적이고 투명한 방식으로 대응하는 과정에서 미국은 한국과 협조를 매우 중시하고 있다는 취지로 서한을 보냈다고 전했다. 폼페이오 장관은 서한에서 위기 상황 하에서 유사한 입장에 처한 국가 간 그리고 민간 파트너들과의 긴밀한 공조는 신속하고 효과적인 대응을 위해 중요하다며 신속하게 응답한 한국 정부와 이처럼 중요한 조달을 가능하게 한 한국 민간회사 세 곳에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고 덧붙였다. 앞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지난달 이십사 일 문재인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진단키트 제공을 공식 요청한 바 있다. 이에 따라 미국은 연방정부 차원에서 한국 업체 세 곳으로부터 진단키트 칠십오만 개를 구입했다. 당시 폼페이오 장관은 트위터에 진단키트 수십만 개를 구매할 수 있도록 해준 한국에 감사한다며 파트너와 동맹은 함께 한다고 밝혔다.